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신자는 오늘도 성경 말씀에 따라서 살아야 합니다. 오직 성경 말씀이 오늘 하루의 길이 되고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을 상고하며 오직 내 소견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사는 하늘나라의 백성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순종의 은혜와 복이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우리에게 권면하는 말씀도 있고 또 강하게 명령하시는 말씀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이 말씀대로 이 명령이 기준이 되어서 이 하루를 살아야 되는 그러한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로 사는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전도 여행을 제자들에게 시키십니다. 그래서 이 파송을 시키셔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 여행을 해야 되는 이 제자들에게 허락하신 것이 있어요. 그것은 지팡이와 신발입니다. 지팡이와 신발만 허락하시고 나머지 모든 것들은 금지시키고 있는 주님의 명령이죠. 그런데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는 지팡이는 절대로 가지고 가지 마라. 지팡이까지도 금지를 시키고 있는 것을 읽게 됩니다. 마태와 누가가 언급하고 있는 지팡이는 여행을 할 때 사막의 그 짐승들이나 동물들 그리고 강도 같은 외부의 적으로부터 스스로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행을 하기 위한 짐으로서는 부피도 크고 또 무게도 무거운 그런 개념으로서의 지팡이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마가복음은 지팡이를 허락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태와 누가가 언급하고 있는 그런 개념의 지팡이가 아니라 마가복음은 여행을 할 때 여행자로서는 도움이 될 만한 무게도 가볍고 크기도 크지 않은 휴대용으로서 적당한 그 정도의 지팡이는 가능하다. 그런 의미에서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튼 마태, 마가, 누가 이 모두가 언급하고 있는 이 예수님의 명령의 의도는 한 가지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 이 전도 여행을 할 때 최대한 짐을 가볍게 해라. 오직 복음을 전하는 것에만 집중해라. 이것을 주님께서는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 당시 유대인들의 사회 문화는 여행 중에 사람을 보게 되면 강권해서라도 자기 집으로 당겨서 억지로라도 모셔서 이 손님을, 이 지나가는 나그네를 대접하는 그러한 독특한 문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짐을 많이 챙겨서 억지로 이렇게 무게를 많이 해서 여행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는 곳곳마다 자신들을 대접하는 그러한 집주인들이 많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러한 것도 염두에 두셔서 아무것도 가지지 말아라. 사람들이 다 챙겨줄 것이고, 물론 그 뒤에는 주님의 이 보호하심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직 복음을 전하는 것에만 집중하면 나머지 모든 것은 내가 알아서 채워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지금 강하게 제자들에게 명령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결국 여기서 강조가 되어지고 있는 예수님의 의도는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이제 복음 전파자로서 파송을 받아서 훈련도 해야 되고 이렇게 전도 여행 훈련을 떠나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 제자들에게 자기 문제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여행 기간 동안에 내가 무엇을 입을까, 먹을까, 마실까, 어떻게 자야 될까, 누구를 만나야 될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충분히 우리는 염려해야 되죠. 여행을 하는데 천둥이 칠 건지 비가 올 건지 따져봐야 되잖아요. 날씨가 너무 더우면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는 미리 살펴봐야 되는데 이게 지극히 타당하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런 것들조차도 염려하지 말아라. 뭐든지 간에 지나치게 염려하지 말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강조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여러 가지를 설명을 하고 있죠. 양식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데, 여기서 양식은 사람이 섭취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음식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주머니, 이거는 배낭의 일종인데요. 여행용 가방을 의미를 해요. 자, 그 다음에 전대. 전대는 여러 겹으로 휘감아서 만든 허리띠입니다. 그러한 의미로 전대를 설명하는 거고요. 그런데 이 허리띠에는 주머니가 달려 있어서 돈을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행을 다닐 때 상당히 편리하고 간단하고 또 휴대성으로도 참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행자로서는 반드시 필요한 물건이 되는 거죠. 그리고 돈도 언급을 하고 있죠. 이 당시 돈은 활용되던 로마와 헬라 세계의 화폐라고 합니다. 하지만 돈으로서의 가치는 낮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발, 오늘날 샌들과 같은 것인데 보통 짚신 모양으로 되어서 간단하게 여행용 신발로 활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신발을 이야기합니다. 나머지는 또 뭐가 있죠? 두 벌 옷 언급을 하고 있죠. 요게 좀 우리가 상식적으로 기억을 하면 좋은데, 유대인들이 일반적으로 입고 있는 속옷 하나 하고요. 이제 겉옷이 남았는데 이 겉옷은 아마포로 만들어진 그러한 천인데 온몸을 휘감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옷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릎 아래까지 이 아마포로 감싸진 그러한 이불과도 같은 옷이 겉옷입니다. 그래서 이런 속옷과 겉옷으로 구성된 그러한 옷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두 벌 옷이라고 하는 것은 사막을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밤낮의 기온차가 크죠. 그래서 일교차가 심한 이 팔레스타인 지방을 지나가는 여행자로서의 제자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옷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한낮에는 너무 덥잖아요. 태양빛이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옷으로 몸을 또 가려야 되고 또 이 지나가다 길가에서 자야 되는데 밤에는 또 너무 추운 거예요. 이 겉옷이 또 덮고 잘 수 있는 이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행자들에게 두 벌 옷은 옷이자 이불이며 반드시 있어야 될 기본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것을 언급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태복음에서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이런 명령도 추가로 내립니다. 너희들은 절대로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로도 들어가지 말아라. 이렇게 함께 말씀하셨어요. 근데 마가복음에서는 이 명령을 생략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왜 다를까요? 마태복음에서는 이방인의 길로도 사마리아의 동네로도 들어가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마가복음에서는 이 명령을, 이 문장을 빼고 있습니다. 이유는 마가복음을 읽는 독자가 누구라고요? 이방인들이에요. 그래서 이방인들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방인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아라. 그런 문장을 딱 읽게 되면 어떻게 했어요? 오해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차별을 받는 것 같은 그러한 입장이 들기 때문에 예수님의 명령이 오해와 반감을 줄 수 있어서 마가복음에서는 이 명령을 생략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튼 예수님의 명령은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복음을 전해야 될 제자들이 자신의 신변에 대한 염려할 수 있죠. 하지만 이 염려는 다 내려놓고 오직 복음을 전하는 것에만 집중해라. 나머지 너희들이 당연히 염려할 수 있고 준비한다고 정신이 빼앗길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은 내가 책임져 줄 것이니까 내가 알아서 공급을 다 해줄 테니 너희들은 오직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에만 하루 종일 집중을 해라. 알겠니? 예수님은 그렇게 제자들에게 명령하면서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인간적인 노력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순간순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복음을 외치라는 거예요. 나머지는 주님께서 다 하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 어떤 상황에서도 선하신 나의 하나님을 믿는 이 신뢰의 믿음, 이것을 주님은 요구하고 계시는데, 그 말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오늘 이 하루를 살아야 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도 염려해야 될 것들이 왜 없겠습니까? 가정에 대한 거, 또 건강에 대한 거, 먹고 살아야 될 경제적인 물질에 대한 거, 자녀들에 대한 거, 또 자녀로서는 이제 연세가 많이 드신 부모님에 대한 이 노년의 삶에 대한 거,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똑같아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오늘 이 하루가 우리에게 족한 줄을 알고, 그리고 또 분명히 말씀하신 것이 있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나머지 모든 것들은 내가 다 채워준다. 내가 너희들의 길이지 않니? 내가 너희들의 목자가 되지 않니? 내가 있으니까 염려하지 말고 너의 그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해라. 내가 너의 길이 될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오늘 또 이 명령을 우리가 받잡고 우리가 또 이 하루를 신자로서 살지 않습니까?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우리는 제자들처럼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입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을 믿는 이 신뢰함을 가지고 오늘 또 우리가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도 만나게 되는, 함께 어울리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복음을 오늘 또 우리가 마음껏 전해서 하나님께서 크게 일하시고 이 복음을 전하도록 하시기 위하여 나에게 채워주시고 나에게 복을 주시만 하는, 복을 안 주시면 안 되는 그런 하나님을 만나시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